사도행전 16장 26절에서 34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말씀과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풍성한 은혜가 기대되는 새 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행하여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십시오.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빌립보에 이르게 됩니다. 빌립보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루디아를 만나 그의 집에 거하면서 이제 빌립보에서 복음 전할 길을 찾고 있었는데요. 그런 바울 일행 앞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나타났습니다. 이 여종은 바울 일행을 계속 뒤쫓아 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따라다녔어요. 그러다 보니 바울은 복음을 전할 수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이 바울에게 복음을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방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clears throat> 이 여인에게 들려있는 귀신을 향하여 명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여인의 몸에서 나오라 할 때에 귀신은 그 순간 그 즉시로 그 여인의 몸에서 나왔습니다. 여인이 고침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되어지면 어떨까요? 우리 생각에는 놀라운 일 아닌가요? 네? 우리 한말 이렇게 표면은 귀신 들렸다. 우리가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미쳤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그 여인이 어떻게 해요? 정상이 되었습니다. 어떨까요? 사람들 와 하고 우리 생각에 야, 이거 통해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수 있겠구나 생각했는데요. 근데 어찌 되었습니까? 이 여인을 통해서 이 여인이 뭐 했다고 점치는 귀신이 들렸다고요. 그러니 어떻게 될까? 이 여주, 또 이 사람이 누구 말대로 주인이 아니라 어떻게 여종이라고. 이 여종을 통해서 수익을 얻던 주인들이요, 어찌 될까? 난리가 난 거예요. 왜요? 이제 이 여인이 이제 점을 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못 치죠. 그러니까 어찌 될까요? 사람들에게 이제 뭐 점을 쳐달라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점을 와서 점을 쳐달라 하겠습니까? 아니, 점을 쳐달라 한들 어떻게 해요? 점괘가 나오겠습니까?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럼 어찌 될까요? 이 여인을 통해서 수익을 얻었던 주인들이 이제 바울과 실라를 고발합니다. 결국 그래서 이제 바울과 실라는요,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야 했는데요. 어찌 될까요? 우리 같으면은요. 네? 어떻게 하실래요? 이게 원하는 일입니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 내가 여기에 오고 싶어서 왔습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왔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바울은 우리 생각에는 우리가 하나님 뜻에 왔으면은 어떻게 해요? 거기 가면 딱 길이 열리고 막 일만 열면 예수 믿는 사람 나오고 그래서 뭐 어떤 일들이 일어나야 될 텐데 지금 바울과 실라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빌립보에 왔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 주었는데 그래서 야, 복음을 전할 길이 열리겠다 했는데 웬걸 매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어떨까요? 우리 입에서는 어떤 말이 나올까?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뭐 기대하면 되지. 그거는 성경 보고 그게 맞는 정답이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내 뜻대로 안 됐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모범 답안이 오늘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바울과 실라는요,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어요. 이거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아니에요. 그래. 그러면 이제 바울과 실라는 이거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안 되었어요. 그럼에도 바울과 실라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안 되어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되어진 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다른 방법으로 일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바울은 믿었습니다. 그 표현이 뭘까요? 그 믿음의 표현이 뭐냐? 그 옥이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감옥에서 뭐 했어요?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언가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있구나. 무언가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있구나. 그것을 기대하고 하나님, 내가 알지 못하는 무슨 일이 있군요. 하나님, 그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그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고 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찬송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될까요? 찬송하는 가운데, 기도하고 찬송하는 가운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옥터가 움직이고 감옥의 문이 다 열렸습니다. 어찌 되었을까요? 감옥 문이 열렸다면 어떻게 그 안에 갇힌 죄수들은 어떻게 할까요? 다 도망을 갈 건데요. 오늘 죄수들이 하나도 도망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그 죄수들이 감옥을 지키는 간수는 잠을 잤습니다. 잠을 자다가 깨어보니까 뭐예요? 옥문들이 다 열린 거예요.
그래서 이 간수의 생각에는 어찌 될까요? 이제 큰일 났다. 야, 이제 큰일 났다. 나는 이제 어떻게 하냐? 왜요? 죄수가 도망하면은요, 그 죄수의 죄값을 누가 받느냐? 그 간수가 받아야 돼요. 그러니 어찌 될까요? 간수는 이제는 큰일 난 거예요. 근데 죄수들이 다 도망갔으니까 그 죄값을 누가 받아야 돼? 내가 받아야 되는데 감옥의 형편을 누가 할까요? 이 간수가 잘 알잖아요. 그래서 그 죄값을 내가 감옥에 갇혀서 그 죄값을 받느니 차라리 뭐 하는 게 나아요? 죽는 게 낫다고 칼을 베어서 자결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본 바울은 크게 소리를 질러서 이 자결하는 간수를 말립니다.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았는데요. 자기를 말리는 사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열린 옥문으로 뛰어 들어가 보니 어떻게 해요? 죄수들이 다 그대로 다 있는 거예요. 간수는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습니다. 간수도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힌 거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밤에 기도하고 또 찬송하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지진이 일어나서 옥터가 열리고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렸을까? 이거는 우리가 내 간수 입장에 내가 경험하지 못한 일인데 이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기 때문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왜요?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잖아요. 지금 어제도 죄수들이 갇힌 감옥이었어요. 똑같았어요. 근데 오늘 누가 들어왔어요? 그 감옥에 바울과 실라가 들어왔고, 다른 사람은 감옥에 매맞고 감옥에 갇히면은 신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럴 텐데 오늘 바울과 실라는 다른 죄수들과 달랐어요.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 앞에 일어난 이 일이 그냥 되어진 일이 아니라 생각이 되어졌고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서 선생들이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으리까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암송하는 말씀이 뭐예요? 이 말씀으로 대답합니다. 뭐라고 대답했어요? 다 같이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대로 이제 밤에 간수는 이 바울과 실라는 이 간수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말씀을 전했고, 이제 그리고 그와 그 가족이 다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 어떻게 감옥에 갇혔습니까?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습니다. 우리 생각해보면 야, 놀라고 사람들이 자빠질 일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서 이제 복음을 전할 기회가 되었다 그랬는데 어때요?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감옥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일을 통해서 바울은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이 무언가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 뭡니까? 오늘 간수와 그의 집안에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실 간수는요, 어찌되었을까요? 밖에 나올 기회가 있을까 없을까요? 별로 없어요. 왜? 어디 죄수 아닌 죄수잖아요. 그죠? 감옥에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밖에 나와서 복음을 받을 기회도 없는데요. 그런 간수에게 복음 전하시기 위하여서 바울과 실라를 어떻게 해요? 그 감옥으로 보내셔요. 보내시는 방법이 뭡니까? 감옥에 갇혀야죠. 그래서 오늘 결국 이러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나는 잘 믿는다고 하는데, 그죠? 나는 잘 믿는다고 또 믿음으로 행했는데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요. 어떻게 될까요? 요셉을 기억하십시오. 다윗도 기억하십시오. 다니엘도 보십시오. 믿음의 사람은요, 그의 믿음대로 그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해서 어떻게 실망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 뜻 내려놔야 됩니다. 믿음 생활은 내 뜻을 내려놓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잡는 훈련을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 그랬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 일을 통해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기도했습니다. 찬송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기다렸어요. 아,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이루실 것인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 것인지 기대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이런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님, 그게 믿음 생활입니다. 오늘 오늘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내 뜻대로 안 된다 해서 나와 같이 아무것도 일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 일하심을 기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바울과 실라가 했던 것처럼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보고 경험하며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